일반적으로 액체 시약의 표준 용액을 제조할 때에는 정확한 부피를 측정하는 도구인 피펫과 피펫 휠러를 사용합니다. 학생들은 처음으로 사용하는 실험 도구일 수 있습니다. 사용법과 주의사항을 반드시 사전에 교육해야 합니다. 특히 피펫 휠러는 고무 재질로 된 형태와 폴리프로필렌으로 된 재질의 사용법이 상이하니 과학교사가 사용법을 숙지한 후 학생들에게 교육해야 합니다. 피펫은 플라스크나 비커에 꽂아놓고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넘어지면서 용액까지 함께 쏟아질 수 있으니 사용에 유의하여야 합니다. 스포이트식 피펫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피펫에 피펫 휠러를 끼웁니다. A 부분을 누른 채로 구를 눌러 구의 공기를 뺍니다. 피펫 끝을 옮기고자 하는 액체에 담그고 S 부분을 누르면 액체가 피펫 안쪽으로 올라오며 E를 누르면 액체는 다시 내려갑니다. S와 E를 적당히 누르면서 조절하여 원하는 양을 피펫에 채운 후 액체를 옮겨 담을 용기에 피펫을 넣고 E를 눌러 액체를 따라냅니다. 마지막 한 방울은 이 옆에 작은 구 부분의 구멍을 눌러 빼냅니다. 이번에는 슬라이드식 피펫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피스톤 C 부분이 완전히 들어가 있는지 확인합니다. 피펫의 B 부분에 피펫 휠러를 끼우고 A 부분에 다이얼을 돌려 피스톤이 위쪽으로 빠지도록 하면 액체가 피펫 안쪽으로 올라옵니다. A 부분에 다이얼을 돌려서 피스톤을 위아래로 움직여 피펫에 들어가는 액체의 양을 조절합니다. 액체를 옮겨 담을 용기에 피펫을 넣고 옆에 있는 흰 막대, 즉 D 부분을 눌러 액체를 따라냅니다. 이때 피펫을 용기 벽면에 붙여 흘려서 마지막 방울이 유리 벽면의 인력으로 깨끗하게 흘려내려가게 합니다.